안녕하세요. 오수영입니다. 최근 수년간 수익형 호텔 공급이 부쩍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옥석 가리기가 절실한 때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공항철도와 이어지는 초역세권이면서 세계 일 위 호텔 기업과 국내 대기업 건설사가 선택한 호텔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오늘 찾아갈 화제의 분양 현장은 인천 영종도에 들어설 수익형 호텔입니다. 가장 먼저 서울 발산역 인근에 있는 분양 홍보관부터 찾아가 봤는데요. 눈길을 사로잡는 화려한 조형도가 보이죠. 획일적인 수익형 호텔의 모습과는 확실히 다른 것 같은데요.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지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영종도에 위치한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분양 현장은요, 그 운서역 중심 앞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천백십일 실 규모로 지어지고 있는 복합 건물입니다. 지상 십 층, 지하 삼 층 규모로 건설되고 있고요. 일군 건설업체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피스텔이 삼백사십사 실, 그다음에 레지던스, 비즈니스 호텔 합쳐서 칠백육십칠 실이 지금 분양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 분양 현장은 한국판 라스베가스죠. 인천 영종도에 들어섭니다. 미단시티와 파라다이스시티, 드림아일랜드 등 카지노와 관광지가 밀집한 곳으로 인천국제공항도 차로 칠 분이면 갈 수가 있는데요. 덕분에 삼백육십오 일 숙박 수요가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초역세권인 만큼 주변 입지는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주변을 보면 공항 신도시가 완전히 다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다시피 지금 총 세 군데 복합 리조트, 카지노 복합 리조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여기에 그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추가로 드림아일랜드라든지 시사이드 파크라든지 종합적인 개발 계획이 있는 그 최중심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객실 수요가 풍부할 거라고 예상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호텔은 미단시티와 파라다이스시티, 드림아일랜드 등 유명 관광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만큼 더 많은 관광객들이 유입될 곳인데요. 사방에서 몰려드는 숙박객들을 고스란히 받아낼 수 있는 최중심지라는 평가입니다.
이 분양 현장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현대건설에서 책임지고 준공을 하고 있고요. 복합 상가, 상가가 백사십이 개니까 일, 이 층이 전부 다 상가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원스톱으로 관광객이나 숙박객들이 그 안에서 모든 쇼핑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걸 해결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최정상급의 운영사인 산하 에이치엠에서 직접 운영을 맡아서 하기 때문에 거기에 나중에 그런 어떤 운영상의 문제란가 이런 것도 상당히 안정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분양 현장은 감각적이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이 지역 랜드마크가 될 계획인데요. 사백여 실의 호텔뿐만 아니라 레지던스와 오피스텔, 상가까지 들어서는 대규모 복합 건물입니다. 내부 역시 숙박객을 배려한 포근한 인테리어와 빠지는 거 없이 다 갖춘 편리한 기본 옵션, 넓은 창문 밖으로는 멋진 조망도 가능합니다. 덕분에 분양 홍보관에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투자자들로 붐비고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분양 상담받고 계셨나 봐요.
예. 예, 예, 예.
네, 특별히 이곳 분양 현장을 찾은 이유가 있으신가요?
여기 인천공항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특별히 그 관광객이 많이 오니까 이 호텔을 사면은 좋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는 중이고, 그다음에 이제 위치가 어딘가 물어봤더니 운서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거기에 신도시에. 그리고 이제 관광객 전번에도 내가 방송을 보니까 육천 명이 인천에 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계속해서 서-, 손님이 이제 많이 오니까 투자하면 괜찮다고 상담을 좀 들었어요.
직접 둘러보고 상담 받아보니까 어떠세요?
인천 분위기도 좋고 또 관광객 많이 오고 그러니까 이게 운영이 잘 돼서 정말 우리한테 혜택을 많이 준다면 투자할 마음은 있죠.
잘 따져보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랄게요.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수익형 호텔이었습니다. 대형 카지노에 둘러싸인 황금 입지면서 공항철도 운서역 초역세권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세계 일 위 호텔 기업과 국내 굴지의 건설사가 합작해 더 큰 관심을 받는 이곳. 확정 임대 수익률에 플러스 알파까지 제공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 한 번쯤 둘러보셔도 좋겠네요.